기업마다 각자의 아름다운 꽃망울을 피울 수 있게 우리 기업의 꽃길, KOSTI가 함께 만듭니다. KOSTI는 기업에게 각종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기업이 자가판정 및 전문판정을 통해 수출품목의 전략물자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수출통제로 어려움을 겪는 기업이 없도록 국내외 무역안보 제도와 이슈를 연구하여 기업을 안전한 길로 안내합니다. 다양한 교육 콘텐츠와 전문적인 컨설팅을 제공하고 많은 기업들이 전략물자 자율준수 무역거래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경험과 노하우를 전수합니다. KOSTI는 제재 분석을 통해 우리 기업의 무역 리스크는 낮추고 대외 신인도를 올립니다. 국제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주요국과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국제회의에서 우리 산업계의 이익을 대변합니다. 모든 기업이 저마다의 꽃으로 자라나 향기를 뿜어낼 수 있도록 기업의 모든 여정에 KOSTI가 함께합니다.